Well, satisfied, I'm satisfied.
Satisfied with Jesus. Satisfied with Jesus. Said he would be my comfort. Said he would be my guide. Well, I looked at my hands, my hands looked new. I looked at my feet, and they did too. Ever since that wonderful day, my soul's been satisfied.
So satisfied, oh satisfied.
Satisfied with Jesus. Satisfied with Jesus. Said he would be my comfort, and you know he said he would be my guide. Well, I looked at my hands, my hands looked new. I looked at my feet, and they did too. Ever since that one.
스톱, 스톱. 인천 서구에서 전라남도 담양 가는 골드윙 1.5를 실었습니다. 예. 잠시 후에 출발할 겁니다만 서류가 아직 준비가 안 되어서 서류를 해오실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예, 서류가 오는 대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이크 운송업자 가마솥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 서구에서 골드윙을 싣고 전라남도 담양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아침 9시에 판매자를 만나서
1km 앞에 시속 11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바이크를 상차한 다음에 거의 11시 반까지 1시간 반 정도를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판매자가 서류를 전혀 준비를 안 해 놓으셨더라고요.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냥 바이크만 보내고 서류는 나중에 등기로 보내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래도 됩니다만, 받는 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못 믿어 하시고 찝찝해 하시길래, 제가 자청해서 판매하시는 분의 마음을 돌렸습니다. 며칠 후에 이렇게 보내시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폐지해서 오늘 같이 내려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겠다. 제가 기다리겠다. 그래서 급기야는 판매자께서 인천 서구청에 가셔서 폐지한 다음에 오셨는데, 저는 덕분에 1시간 반을 차에서 기다렸습니다. 한 12시 가까이 돼서 이제 출발했는데 아직 한 90km가 남았네요. 지금 날씨는 전국적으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 많은 비는 아닙니다만 부슬부슬 오는 상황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조금 더 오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기분은 좀 이렇게 이 비가 오면 저는 기분이 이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꿀꿀합니다. 일하기도 싫어지고 괜히. 아침에 바이크 실을 때 다행히 비가 소강 상태가 돼서 많이 맞지는 않았습니다만, 내릴 때 은근히 걱정이 됩니다. 내릴 때도 비를 안 맞고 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 안 되면 우비라도 입고 내려야 할 판입니다. 구형 골드윙 1.5입니다. 너무 연식이 오래됐고 낡은 바이크라 외모는 사실 크게 끌리지 않는 그런 바이크인데, 구매자께서 골드윙에 입문하시는 그러한 단계로서 아마 구입하신 것 같습니다. 이것이 그분에게 좋은 경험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뒤좀 봐주세요, 뒤.
예?
뒤 좀 봐주세요, 뒤.
뭐 하라고요?
뒤 좀 봐주셔야겠지. 너무 아직 안 돼.
아, 지금 됐어요.
좀 더 가야 돼, 안 돼.
언니가 타고 나 보면. 아니, 다 거기 좀만 더 나가면.
어디까지 해야 돼?
아니,
아예 잠깐 내보세요.
한 바퀴 돌고 올라가.
96년식 골드윙 1.5 인천에서 담양까지 무사히 운송 완료했습니다. 하차도 제가 직접 다 해드렸고 안에까지 잘 넣어드렸습니다. 외관면은 뭐 좀 낡은 면이 있지만 그러나 기능은 아직 양호한 것 같습니다. 오래오래 안전하게 잘 타시기 바랍니다.